하나님은 제 인생의 빚을 한순간에 갚아주셨습니다. 놀라운 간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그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제는 스톱하고 내 딸을 도우라. 그 말씀은 그동안 주의 종을 돕던 것을 멈추고 이제는 내 딸을 돌보라는 뜻이었습니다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아픈 딸을 곁에서 충분히 돌보지 못한 채 주의 종을 돕는 일에 마음을 쏟고 있었던 제 모습을 하나님은 이미 다 보고 계셨다는 것을 말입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. 하나님께서 스톱하라 하신 시점까지 제가 도와준 금액은 정확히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너는 주의 종 백 명에게 오십만 원씩 보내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몇 년 동안 정확하게 순종한 것입니다. 그 당시 제 형편은 이미 우리 가정에 오천만 원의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주의 종을 돕다 보니 어느새 이천팔백만 원의 빚이 더 생기고 카드빚까지 합치면 팔천만 원이 넘는 빚이 있었습니다. 봉급도 다 쓰고 생기는 돈마다 보내는 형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. 놀라운 것은 이 순종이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. 딸도 오십만 원을 주며 목회자를 도우라고 했고 아들도 송금하며 기쁨으로 동참했습니다. 우리는 어느새 셋이 함께 이 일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순종을 기억하셨습니다. 그래서 아들에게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. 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미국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프로젝트 투자를 통해 일억 삼천만 원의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. 그 아이는 돈이 생기자마자 하나님께 물었습니다. 이 돈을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? 그리고 들은 음성은 이것이었습니다. 내 어머니에게 보내라는 분명한 음성을 들었고 그날로 미국에서 송금이 되어 저는 그 돈으로 미국 정리비용 사천사백만 원을 보내고도 남은 금액으로 모든 빚을 정확하게 완전히 정리했습니다. 그 순간 제 인생의 빚은 완전히 제로가 되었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제가 모든 일을 통해 깨달은 것은 하나입니다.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진리입니다. 하나님은 작은 순종을 통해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. 우리가 믿고 내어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정확하게 책임지시는 분이심을 제 삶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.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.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. 이것이 저의 간증입니다.